어? 할아버지!
와, 뭐.
할아버지 저거, <laughs> 얘는 또 왜 여기 뭐야? 언제 여기 있었어?
누구, 뭐, 코마 와 있노, 이거.
<laughs>
미친, 미친 놈인가, 이것들. 이 와 이라, 너.
쟤는 또 어디? <laughs> 얘 언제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?
이 아들 와 이라, 너, 씨. 아이고, 미친네, 이것들.
<laughs> 할아버지 꼭 저랑 <laughs>
야, 이놈의 새끼야, 이거 쓰레기 버리고 가지 말어.
할아버지 저랑 구경 가요, 구경. 여기 앞에.
아이고, 이놈의 새끼들이, 그.
여기 와봐요, 와봐요, 할아버지.
어, 잘났네.
<laughs>
아이고, 엔더마이트 생성하지 마, 이놈아. 뭐, 뭐, 아이고, 씨. 아이고, 야, 이놈의 새끼야. 아이고, 지랄이네, 이것도.
아이고. <laughs> 진짜 오늘따라 개 잼민이네 좀.
아이고, 기다려봐. 나, 이, 뭐, 뭔 일이 와, 이게, 씨. 나가라고, 이놈아, 코마, 야, 나가라고. 아, 근데, 파이브, 야.
예?
너그 아들은 와이라, 너, 와이라.
<laughs>
아들이.
저, 저 위에 보실래요?
저게 미친나.
<laughs>
에라이, 썩을 놈, 이거, 씨. <laughs> 코마, 야가 분명 유튜브에서 볼 땐 이런 아가 아니었는데, 마크 잘하는 아 이겼나, 저거. 와, P가 돼 있노, 야가. 이놈이 미친나, 지금. 예. 코마, 야. 어, 병원 한번 가봐라.
그러는지 좀 물어봐 주세요. 키읔 키읔 키읔.
<laughs> 병원 한번 가봐. <laughs> 어이구.
여사, 저 정신병원 간다고 미친놈인가, 이게.
<laughs>
<laughs>
정신병원만 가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아.
요새 정신병원은 부끄러운 게 아니야.
아. <laughs>
야, 유튜브만 하니까 미친나, 이게.
먹어야 할 약을 안 먹은 거야? 먹지 말아야 할 약을 먹은 거야?
둘 다 처먹은 것 같아, 이게.
<laughs>
부작용 같은데, 내가 볼 때는 지금. 어, 부작용 맞나 보다. 헛손질 안 해보니까. 코마야, 병원 한번 가봐라, 정말로 가가. 서울에 이제 좋은 병원 하나 있거든. 예, 대학병원이라고 있어요. 그 한번 가봐라. 그 가면은 니 치료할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한번 가봐라, 그. 아니요, 지금 미친놈이다, 니 지금. 내 눈에 봤을 때는 내 아는 아중에 류미라고 있거든. 가보다 미친놈 처음 본다, 지금. 병원 가보라, 이거 그러니까. 뭐래? 노래 부르라고? 이게 미친나, 이게. <laughs> 알비는 노래방 도우미가 아니에요, 이놈아. 노래방 도우미가 필요하면 딴 데 가서 찾으라, 이놈아. 이게 미친, 아이고, 깨지지도 않네,
아, 삐졌어.
야, 파이브, 자, 병원 데리고 가라.
예.
저거 저거 정상 아니다.
<laughs>
빨리 병원 데리고 가라. 오늘 마크 끄고 저마저 병원 데리고 가라. 코마랑 니 친하다미.
예.
그니까 함 데리고 가줘라. 저거 저거 저 상태로 놔뒀다가는 누구 한 명 찌기 본다 저거.
<laughs> 아, 아, 나 배가 아파. 어.
아이 그래.
예.
파이브 니도 잘 있으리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코마 야, 니 꼭 병원 가보고.
<laughs> 너 마이크 안 하냐?
왜?
<laughs> 너 말을 할 줄 알았어? 아하. 이상한 놈이네, 이거. 아씨, 나 배가 아파가지고. <clears throat>
하지마, 심심해.
그래 보여. 어.